요르크 징크의 기도를 어떻게 드릴까요? 11번째 시간입니다. 그분 말씀을 마치 내 말인 것처럼 하다. 성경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신다는 두 가지 사실을 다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세례와 믿음을 통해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동시에 그리스도는 우리가 사는 자리에 보호자로 계십니다. 그리스도 또한 우리 안에 계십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성령님은 하나님의 창조하시고 변화시키시는 능력입니다. 그분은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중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분과 얼마나 밀접한 관계인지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그분을 통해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그분을 통해 하나님 사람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분을 통해 하나님 일꾼, 사명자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분을 통해 그리스도는 우리 안에서 우리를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해 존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목적을 사도 바울은 다음과 같이 요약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런 뜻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드릴 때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을 통하여 기도드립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으로 인하여 기도드립니다. 라고 합니다. 이로써 우리는 그리스도와 같은 자리에 있으면서 하나님께 그분의 이름으로, 다시 말해 마치 우리가 그분과 하나인 것처럼 말씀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드립니다. 우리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또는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또는 아버지여 그들을 용서하옵소서라고 그분께서 하신 기도를 따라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그분을 전합니다. 우리는 그분께서 쓰신 용어를 마치 우리 자신의 말처럼 사용하면서 그분이 우리 기도 안에 점점 더 깊게 들어오실 수 있게 합니다. 디트리히 본회퍼의 기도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온전히 헌신하려는 사람은 그분의 이미지를 간직할 것이고 더 나아가 떠맡아야만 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입니다. 그는 그리스도 곁에 머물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와 같은 하나님 형상이며 눈에 보이지 않는 형제입니다. 요르크 칭크의 기도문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님께 말씀드리며 기도드립니다. 그분을 통해 우리는 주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기도드려야 할지를 그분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분과 대화를 나누며 그분께서 우리를 위해 우리 말을 주님께 전달하시는 그 신비를 신뢰합니다. 그분은 주님을 향해 아버지라고 부르셨습니다. 우리도 그분을 따라 주님을 아버지라 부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존재하심과 주님께서 들으심을 믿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분이 우리 곁에 계시기에 우리에게는 용기가 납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나타나셨기에 우리는 주님께로 나아갑니다. 그분이 우리를 위해 등장하셨기에 우리는 기도를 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는 주님을 부르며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는 주님 이름을 가지고 다닙니다. 우리는 그분께서 쓰셨던 용어들로 주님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주님께 기도드리는 것이 그분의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이 주님을 신뢰하셨던 그 믿음으로 그분의 이름으로 주님께 말씀을 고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주님의 손에 맡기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요한 알브레히트 벵겔의 글입니다. 사람인 우리가 그리스도의 힘으로 채워지고 온전히 받아들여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빈자리를 주님께 드리는 것 말고 다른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요르크 칭크의 기도문입니다. 나는 예수님께 묻습니다. 내가 어디로 가야 하겠습니까? 주님은 나를 위한 방향을 가지고 계십니까? 어디가 나의 목적지입니까? 그리고 나는 그분 음성을 듣습니다.
나는 네게 그것을 보이리라. 거울과 비유로. 나는 그분 음성을 듣습니다. 내 이웃에게 가거라. 세상 끝까지 가지 말고 가까운 내 이웃에게로 가라. 다음과 같이 말하며 꿈꾸는 자를 나무라거라. 두 발로만 사람은 이 세상에 서야 한다. 목적지에 도달하려는 자는 나그네 길에 있어야만 한다. 두 발로 땅을 온전히 더디고 서려는 자는 앞으로 나갈 수가 없다. 눈을 뜨고 목적지를 내다보라. 그리고 멈추지 말라. 오라. 대학생이던 크리스토프 프롭스트가 히틀러 암살단체에 소속되었다가 1943년 23세 나이로 사형당하던 날 자기 여동생에게 쓴 편지입니다. 나는 죽기가 이렇게 쉬운지 미처 몰랐다. 정말로 나는 트럭만큼도 미운 감정이 없다. 결코 잊지 말아라. 생명이란 사랑 안에서만 성장하는 것이며 영혼을 준비하는 것이라는 걸. 요르크 징크의 기도문입니다. 우리는 아침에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빛이 나와 무덤을 비추었습니다. 무덤 입구를 막았던 돌이 깨졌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일어나셨습니다. 춤을 추며. 춤, 땅과 태양으로 도는 춤, 그리스도를 감도는 춤, 강하고 영적인 춤, 우리를 죽음으로부터 해방시키는 춤. 부활절은 세상에 대한 심판이었습니다. 오 죽음이여. 주님의 얼굴 안에서 우리는 마음껏 웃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위험하게 하지 않으시는 주님 바라보며 웃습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우리는 따릅니다. 죽음이 있는 곳, 죽음이 일하는 곳에서 우리는 일어섭니다. 부활의 노래를 부르며 우리는 일어섭니다. 우리는 불안감을 털고 일어나 끝까지 나아갑니다. 침침한 문을 지나 춤이 준비된 곳으로. 이 축제의 인도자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가 몸소 우리를 춤추게 하십니다.